세 개의 지역인데요. 이 합계를 계산합니다. 이퀄하고 sum 함수 불러옵니다. 가로 열고 세 지역의 합계를 지정합니다. 가로 닫고 엔터 치면 합계가 산출이 됩니다. 그런데 참조한 이 F열을 실수로 혹은 잘못으로 삭제를 했을 경우 열 자체를 삭제합니다. 물론 실수겠죠. 또는 잘못했을 경우죠. 이럴 경우 발생하는 오류가 REF 오류입니다. 해결하는 방법은 원래대로 참조한 내용인 F열을 원상태로 돌려놓으면 됩니다. 수식이나 함수에서 숫자 값을 잘못 사용했을 때 발생하는 오류입니다. 예를 들면 팩트라고 하는 함수에서는 영보다 작은 수를 입력할 수가 없습니다. 팔 대신에 마이너스 팔을 입력하면 num이라고 하는 오류가 발생하죠. 이럴 때의 해결 방법은 음수가 아닌 양수로 바꿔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팔을 양수로 바꿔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팔 대신에 팔을 입력해주면 num이라고 하는 오류가 해결이 됩니다. 디보라고 불리는 오류는 숫자를 빈 셀이나 영으로 나눴을 때 발생하는 수식 오류입니다. 지금 매출의 평균이 디보로 표시가 되었는데요. 계산을 해보죠. 합계를 삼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디보를 지우고 그 자리에 이퀄하고 평균을 구해 보겠습니다. 에프 육 나누기 지역의 개수니까 디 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엔터를 치면 디보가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지역의 개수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빈 셀로 계산했기 때문에 디보가 나타나죠. 영이나 빈 셀. 그럼 이 자리에 지역의 개수 서울, 부산, 대구 삼을 입력해주면 디보 오류가 해결이 됩니다. 엔에이라고 하는 오류는 어떤 데이터베이스에서 자료를 찾을 때 그 자료를 찾을 수 없을 경우 그럴 때 발생합니다. 함수에서는 매치 함수나 VLOOKUP 함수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그럼 안산이라고 하는 지역의 매출을 찾아보겠습니다. VLOOKUP 함수를 불러옵니다. VLOOKUP 확인, 그 다음에 인수를 입력합니다.
범위를 지정하고 그 다음 매출이니까 두 번째 이라고 입력하고 다음 인수는 false라고 하는 텍스트를 입력합니다. 확인. 그럼 엔에이가 발생했습니다. 왜냐하면 데이터베이스에 안산이라고 하는 지역의 이름은 없으니까요. 불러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럼 안산 대신에 다른 지역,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지역을 입력하면 그 지역의 매출이 나타납니다. 광주 대신에 다른 지역, 부산이라고 입력하게 되면 부산의 매출을 이런 식으로 불러오죠. 하지만 이 데이터베이스에 없는 내용을 입력하게 되면 엔에이라고 하는 오류가 발생합니다. 함수의 텍스트를 잘못 입력했을 경우에 발생합니다. 그럼 평균을 구해 보겠습니다. 평균 이퀄, 평균을 구하는 함수는 average죠. average를 입력하고 가로 열고 범위를 지정합니다. 가로 닫고 여기서 average의 철자를 하나 실수로 지웠습니다. 이럴 경우 이럴 경우에 엔터를 치고 보면 계산이 안 나오고 name 오류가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의 해결 방법은 철자를 제대로 입력해주면 됩니다. 가로 닫고 엔터 치면 name 오류가 없어집니다. 함수의 텍스트를 제대로 입력해주면 됩니다. 연산자를 삭제했을 때, 연산자를 입력하지 않았을 때 주로 발생합니다. sum 함수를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죠. sum 함수에서 수식 중에서 연산자, 콜론 이걸 실수로 지웠습니다. 이럴 경우에 엔터 치면 널이라고 하는 오류가 발생합니다. 마찬가지로 밑에 부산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플러스 연산자를 하나를 빼먹었습니다. 이럴 경우 엔터 치면 이럴 경우에 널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연산자를 제대로 입력을 해주면 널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연산자를 제대로 입력해주면 오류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